자, 두 근이 얘가 얘하고 얘니까 얘가 두 근이니까 알파 베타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2분의 k 이렇게 공식. 두 근의 곱은 알파 베타는 즉 사인 제곱 세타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a분의 c니까 2분의 4분의 k 8분의 k 이렇게. 근데 얘가 1이잖아. 얘가 1이니까 얘가 2분의 k가 1이니까 k 구할 수 있네. k는 2 이렇게 여기다 대입하면은 이것도 구할 수 있네. 8분의 2니까 4분의 1 이렇게. 뭘 구하는 거야? 아, 1을 구하는 거야? 자, 쟤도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도 그냥은 못 구하니까 제곱을 하면 얘가 얘 제곱 대 제곱은 1이지? 가운데 2 사인 코사인이 생겨 이렇게. 그럼 1 더하기 2 곱하기 사인 코사인은 어딨어? 어? 안 나와 있네? 이런? 안 나와 있네. 아, 여기서 구할 수 있네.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 4분의 1이니까 여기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제곱한 게 4분의 1이니까 뿔마 2분의 1 이렇게. 그럼 얘가 뿔마 2분의 1이니까 얘는 1 더하기 2 곱하기 2분의 1 일 수도 있고 아니면 1 더하기 2 곱하기 이거일 수도 있고 이렇게. 우리 계산하면은 얘는 2가 되고 두 번 여기 지금 첫 번째 잠깐만 이거 나눠서 풀어야 되겠다. 나눠서 다시 여기다 다시 적자. 즉 지금 사인 곱하기 코사인 제곱이 요게 4분의 1이니까 이 값이 두 개가 나와. 뿔마 2분의 1. 첫 번째 사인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면 자, 우리 대입할게. 얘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를 구하는 건데 제곱을 한 거는 1 더하기 2분의 1이야. 약분되지 1이야. 그래서 루트 2. 제곱한 게 루트 2니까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는 뿔마 루트 2. 세타가 몇 사분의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답은 둘 다 가능. 자, 두 번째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얘가 뿔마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1인 경우에 그때 이 값은 그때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이 결과가 1 더하기 5니까 1 더하기 2 곱하기 요거예요, 요거 마이너스 2분의 1. 그럼 얘가 0이에요, 0. 그럼 뭐야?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제곱한 게 0이니까 저것도 답이 되고 그 다음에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0? 그것도 다 이거 답인가 본데? 답이 3개나 있네. 답이 3개나 있는 거야. 뿔마 루트 2도 되고 0도 되고 총 3개가 전부 다 답이 가능. 끝.